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래픽카드 알티엑스 사공육공 탑재한 모델 중에 영상 편집은 물론 게임까지 무난하게 즐길 수 있는 세 가지 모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게임을 무리 없이 돌리려면 씨피유와 지피유가 중요한데 씨피유는 앞에 i가 들어가든 라이젠이 들어가든 칠 이상을 꼭 선택하셔야 합니다. 단순하게 문서 작업하고 캐주얼 게임 정도 하실 거면 오도 충분하나 그 이상 고사양 게임이나 쓰리디 게임까지 즐기려면 칠 이상을 꼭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피유는 앞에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를 선택하시고 뒤에 붙는 숫자가 오십도 웬만한 게임을 전부 즐길 수 있지만 초고사양 게임 중에 버벅임이 있을 수 있으니 육십이나 칠십을 골라주시는데 칠십이 성능이 좋은 만큼 가격이 너무 비싸지므로 가성비적 면에서 알티엑스 사공육공을 골라줍니다. 게임용 노트북은 당연히 세팅되어 있지만 용량은 요즘 게임 하나가 십 기가가 넘어가기 때문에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선택하시고 메모리는 십육 기가바이트를 고르셔야 합니다. 용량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 팔 기가바이트 이하는 문서 작성 영상 편집용으로 게임을 하기엔 부족함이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첫 번째 제품은 HP 육공이삼 오멘 십육 라이젠 칠 라이젠 칠천 시리즈 지포스 알티에스 사공육공 제품입니다. 정가 백팔십오만 구천 원에 즉시 할인 십삼 퍼센트 off 쿠폰 십만 원 적용되어 백육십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국민 삼성 하나카드로 결제하시면 추가 할인 가능하며 판매량 리뷰가 좋은 제품입니다. 큐에이치디 이백사십 헤르츠 디스플레이로 오멘 템페스트 쿨링 시스템과 오멘 게이밍 허브로 게임을 더욱 즐겁고 오래 즐길 수 있습니다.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 수명 및 프리미엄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게임 스트리밍 크리에이티브까지 엔비디아 알티에스 사공육공과 함께 최신 게임과 앱을 마음껏 즐길 수 있습니다. 레이 레이싱은 빛의 물리 동작을 시뮬레이션하여 가장 그래픽 집약적인 고사양 게임에서도 마치 영화와 같은 실시간 렌더링이 가능하도록 해줍니다. 고해상도 큐에이치디 밝기 삼백 니트 주사율 이백사십 헤르츠 색재현율 백 퍼센트 low blue light로 완벽한 디스플레이 환경을 갖추었습니다. 이백사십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 출력을 지원하여 부드러운 영상 출력으로 최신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기존 게이밍 노트북의 투박함을 벗어나 슬림하고 모던한 디자인을 모토로 하였습니다. 슬롯 두 개 듀얼 스토리지 지원으로 빠른 부팅과 고속 데이터 전송 대량의 데이터 요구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어 초고속 작업 환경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워진 오멘 온도 조절 기술이 성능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된 사면 통풍구 및 오방향 공기 흐름으로 게임 플레이 시 최적의 시스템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더욱 얇고 많아진 팬 블레이드로 더욱 강력한 쿨링 성능을 제공합니다. 뱅 앤 올룹슨 오디오로 별도의 외장 스피커를 설치하지 않고도 높은 품질의 사운드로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영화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HP 육공이삼 빅터스 십육 코어 아이 세븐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알티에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지금 쿠팡에서 정가 백팔십만 육천칠백 원에 즉시 할인 십오 퍼센트 off 쿠폰 십만 원 적용되어 백오십일만 구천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국민카드 결제 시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 역시 판매량이 많고 리뷰가 좋은 제품으로 최적화된 게이밍을 하고 싶은 분에게 추천드립니다. 인텔 십삼 세대 코어 랩터레이크는 기존 모바일 프로세서보다 압도적인 성능과 파워를 제공하며 고성능 게임부터 백그라운드 작업까지 원하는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지원합니다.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기 위해 엠유엑스 스위치를 탑재하여 즉시 외장 그래픽 모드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넓은 후면 환기구의 공기 흐름을 최대로 늘려 성능과 안전성을 개선하고 최적의 시스템 안정성과 성능을 보장합니다. 빅터스 십육은 오멘 게이밍 허브를 통해 다양한 컬러의 백라이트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백육십오 헤르츠 고주사율로 선명하고 매끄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백 퍼센트 색재현율로 선명하고 더 다양한 색을 표현합니다. 삼백 니트의 밝기 광시야각 디스플레이 패널 탑재로 언제 어디서나 왜곡 없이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사이드 베젤 오 밀리미터의 얇은 삼면 베젤로 넓고 시원한 디스플레이를 제공합니다. 포셀 칠십 와트의 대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으며 삼십 분 만에 오십 퍼센트를 충전하는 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세 번째 제품은 ASUS 이공이삼 TUF 게이밍 F 십칠 코어 아이 나인 인텔 십삼 세대 지포스 알티엑스 사공육공 모델입니다. 현재 쿠팡에서 정가 백팔십구만 구천 원에 즉시 할인 십오 퍼센트 와우 쿠폰 십만 원 적용되어 백육십만 천오백칠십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국민카드로 결제하시면 최대 십만 원 추가 할인 가능합니다. 이 제품도 판매량이 많고 상품평도 좋은 제품으로 좀 더 큰 화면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롭게 재설계된 바디는 이전 디자인보다 사 점 오 퍼센트 작아졌으며 엠보싱 로고가 돋보이는 메카 그레이 에디션으로 출시되었습니다. 게임에 최적화된 데스크탑 스타일의 키보드는 균일한 미니 백라이트를 통해 자신만의 고유한 스타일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떤 작업을 하든 설정을 바꿀 필요 없이 가장 최적화된 모드로 게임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전력 효율성을 고려하여 설계된 인텔 십삼 세대 프로세서 페어링된 구십 와트 배터리로 장시간 동안 웹을 검색하고 비디오를 재생할 수 있습니다. 돌비 아트모스로 구성된 두 개의 스피커가 고품질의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게이밍 노트북은 사양이 너무 낮으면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때 순조롭지 않으니 게이밍 노트북 찾고 계시다면 이 중에서 선택해보세요. 게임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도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